지난 칠월 부산 센텀에 새로운 공간이 생겼습니다. 바로 산지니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산지니 출판사에서 시도한 프로젝트입니다. 공간 내에는 읽을 수 있는 책들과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산지니 출판사는 부산의 지역 출판사인데요. 현재까지 사백 점에서 오백 점 정도의 책을 출판했고 인문사회과학에서 문학까지 다양한 책들을 출간하고 있습니다.
이 산지니가 어, 지역에 있는 출판사들과 협력하고 지역의 작가들과 협력하기 위해서 공간을 만든 겁니다. 이 공간에서 작가와 행사도 하고 또 저희들이 전시도 하면서 우리가 책을 더 읽을 수 있는 환경, 독서 환경을 만들고 출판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작은 계기가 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제일 처음 열리는 전시는 책 제목 키워드로 보는 부산 지역 출판의 작은 역사인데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부산 출판계의 변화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부산에서 예, 신문이라든가 방송 그리고 출판 이런 미디어들에 대한 어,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요. 거기다 특히 출판에 대한 자료들을 한번 정리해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공간이 오픈되면서 제일 먼저 부산 지역 출판의 역사들을 한번 정리해 보자고 우리가 토론하면서 만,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제일 먼저 그것을 정리하고자 하게 되었습니다.
부산 지역 출판의 역사 전시는 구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이 전시가 끝난 후로는 출판과 관련된 다른 전시와 작가 초청 행사, 다양한 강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디어 환경이 급변하면서 사람들이 어, 디지털 환경 그리고 어, 변화가 좀 빠르죠. 그러면서 책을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환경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과거보다는 독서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요. 사실은 독서라는 게 어, 아주 중요한 행위겠죠. 그러려면 일단 독서를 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가집니다.
지역 출판인, 독자, 그리고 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이 공간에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화합하기를 바랍니다.